돼지축사에서 십 년간 일하며 임금을 착취당한 지적장애인의 사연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. 노동청이 십 년간 받지 못한 임금이 사백구십만 원에 불과하다고 밝혀 의아했는데 알고 보니 축사 주인의 말만 믿고 돌아온 부실한 조사 때문이었습니다. 최은호 기자입니다.
십 년간 논산의 한 축사 옆 창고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임금을 착취당한 예순네 살 이모 씨. 하지만 대전고용노동청이 밝힌 미지급 임금은 사백구십여만 원에 불과했습니다. 십 년 동안 숙식까지 하면서 일한 것 치고는 터무니없이 적은 액수인데 부실한 현장 조사가 원인이었습니다. 지적장애 이 급인 이 씨가 돼지축사에서 십 년 동안 일하면서 받은 월급은 고작 사십만 원. 그나마도 월세 등 생활비 명목으로 주인 부부가 도로 가져가 실제 지급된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. 엉터리 근로계약서였지만 조사를 나온 노동청 근로감독관의 지적은 없었습니다. 여기에다 축사 옆 창고에 살면서 매일 열 시간 이상 허드렛 일을 하며 혹사당했지만 하루 세 시간만 일을 시켰다는 주인 부부의 말만 믿고 돌아간 겁니다.
실제 근로시간이 세 시간이 맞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추가로 조사를 할 계획이고요. 거기에 더해서 근로기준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도 추가 조사를 하려고 합니다.
장애인 단체도 사안의 심각성을 감안해 예정보다 오 일 앞당겨 오늘 이 씨를 축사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주인 부부와 분리된 상태에서 이 씨를 안정시킨 다음 정확한 피해 상황을 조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축사에서 팔백 마리의 돼지를 키우려고 하는데 그 인력 소요가 많이 될 걸로 사료되는데도 불구하고 세 시간만 일했다고 하는 것은 어, 짜맞추기를 하는 느낌이 많이 들기는 합니다.
보건복지부는 우리 지역에 이 씨와 같이 착취가 의심되는 장애인이 칠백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보고 전수조사에 나설 방침입니다. TJB 최은호입니다.